친구들 안녕? 나는 주주과학티비의 주원이야. 오늘은 원자번호 일 번 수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 우리 정부는 최근 수소를 미래 에너지원으로 활용하고 수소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어. 수소는 연소된 후 물이 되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에너지이자 환경을 지키는 미래 에너지원으로서 주목받고 있지. 그렇다면 미래 연료로서 주목받고 있는 수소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 그럼 지금부터 원자번호 일 번, 원자량 일인 수소에 대해 말해볼게. 수소는 천칠백칠십육 년 영국의 화학자 캐번디시가 처음 발견했어. 캐번디시는 아연이나 철의 산성 용액을 반응시키면 불에 잘 타는 기체가 발생하는데 이 기체가 산소와 합쳐지면 물이 되는 현상을 발견했지. 여기서 수소라는 이름이 생겨나게 되었어. 수소는 영어로 hydrogen이라고 불려. 그리스어로 물을 뜻하는 hydro와 생성한다는 뜻을 가진 제나노를 합쳐 물을 만들어내는 원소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어. 수소 원자는 원자 중에서 제일 작고 간단해. 원자의 내부를 들여다보면 가운데 핵 속에는 양성자가 하나 들어있고 그 주변에 전자 하나가 위치해 있어. 수소는 가장 질량이 작고 그 형태가 간단해서 주기율표의 제일 첫 번째 원소가 되었어. 또한 발견된 원소들 중 가장 가벼워서 우주가 만들어졌을 때에도 제일 먼저 만들어진 원소라고 알려져 있지. 우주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풍부한 원소야. 수소는 우주에 있는 원소의 총 질량 중 거의 사분의 삼을 차지하고 있어. 만약 우주에 있는 원자들을 모두 세어볼 수 있다면 그중 구십 퍼센트는 수소 원자일 거야. 우주에 수소 원자가 많다는 사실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영국에서 미국 하버드 대학교 천문학과로 유학 온 페인에 의해 발견되 페인은 망원경으로 약한 별빛을 오랜 시간 동안 모아 조사해본 결과 어느 별에서나 수소의 스펙트럼이 강하게 나타나는 것을 발견했어. 이것은 별이 대부분 수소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었지. 또한 천체 물리학자들이 태양의 구성 성분도 조사했는데 다른 별과 마찬가지로 태양도 수소가 구십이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야. 태양 내에서 엄청난 양의 수소 원자가 서로 융합하고 폭발하면서 매우 많은 열과 빛을 방출하고 있지. 우리가 매일 하늘에서 태양을 볼 수 있는 것도 결국 수소 덕분이야.
여기서 잠깐, 스펙트럼이란 무엇일까?
빛은 파장에 따라 다른 색깔을 나타내는데 여러 색의 빛을 파장에 따라 나열한 것을 스펙트럼이라고 말해. 빨주, 노초, 파남보로 나타나는 무지개는 공기 중에 물방울을 통과한 빛이 분산되어 나타나는 스펙트럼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어. 우리가 주변의 물체의 색을 볼 수 있는 이유는 태양빛을 구성하는 빛의 파장이 다양하기
다시 수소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 이렇게 우주에 많이 존재하는 수소가 과연 우리 주변에는 어디에 숨어 있는 것일까? 사실 눈으로 찾아내기는 쉽지 않아. 수소는 눈에 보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냄새도 없는 기체이기 때문이지. 하지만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수많은 종류의 물질 속에 들어있는 수소를 추적해낼 수는 있어. 지구상에서 수소를 가장 많이 포함한 물질은 바로 물이야. 물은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한 개로 이루어져 있어. 반대로 물에 전기 에너지를 가해주면 수소기체와 산소기체로 분해되기도 해. 이것을 물의 전기 분해라고 하지. 그리고 우리 몸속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원소도 바로 수소야. 우리 몸무게의 약 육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졌기 때문이지. 물 분자 하나에 산소 원자는 한 개밖에 없지만 수소 원자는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결국 우리 몸속에는 수소가 가장 많다고 볼 수 있는 거지. 또한 우리가 매일 끼는 방귀 속에도 수소가 많이 들어있어. 방귀를 계속 모으면 폭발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수소 기체가 있기 때문이지. 가정에서 표백제로 사용되는 과산화수소에도 식물성 지방 마가린에도 수소가 들어있어. 또한 수소를 매우 차갑게 하여 만들어낸 액화수소는 로켓의 연료로 사용되고 있어. 최근에는 수소 연료 전지에 수소를 주입하여 자동차를 운행하기도 하지. 현대 자동차에서 만든 넥소라는 자동차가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있지. 현재 수소는 원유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것을 부생수소라고 불러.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 산유국들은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것을 반기는 분위기야. 그동안 경유, 휘발유 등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이었던 부생수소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 석유의 가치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지. 그러나 석유로부터 얻어지는 부생수소만을 사용하게 된다면 수소가 진정하게 깨끗한 에너지원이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 그래서 지구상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물을 전기분해하여 수소를 얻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어. 아직 기술력이 부족해서 전기분해로 많은 양의 수소를 생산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 앞으로 기술을 발전시켜 바닷물에서도 수소를 얻어낼 수 있게 되겠지? 만약 자동차에 물을 넣고 스스로 수소를 얻어 사용할 수만 있다면 정말 끝내주겠지? 수소는 쉽게 폭발하는 특성 때문에 운반하고 사용하는데 아직 보완해야 할 것들이 많아. 그러나 우리 주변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원소인 만큼 잘 활용한다면 매우 깨끗하고 환경 친화적인 에너지원이 되겠지. 오늘은 원자번호 일 번 수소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어. 어때? 재미있었어? 다음에는 기호 이 번 헬륨을 만나볼 거야. 다음에 보자. 안녕.